네, 이분 하면 저는 원조 꽃미남이란 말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김만수 씨를 먼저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정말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너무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원조 꽃미남이라는 말에 정말로 걸맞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네, 뭐 평상시에 듣던 얘기니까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김만수 씨의 노래 가사를 들으면 이 청소년 시절 소녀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정말 취향 저격하는 <laughs> 노래 가사들이 참 많은데요.
네.
막 그 시대의 원조 오빠 무대를 몰고 다니셨다고 들었는데 가장 기억나는 일화가 있다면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처음에 그 데뷔하던 시절에는 그 통행금지라는 게 있었거든요.
어우, 네. <laughs>
네, 그래서 새벽 4시가 돼야 통행금지가 풀리는데 새벽 4시에 집 앞에 문을 열면 벌써 팬들이 와 있어요.
네네. 통행금지를 뚫고?
네, 그러니까 지금도 참 불가사의한 일인데, 네, 그럴 정도로 많이들 사랑을 주셔서 네, 오늘의 김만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와, 오, 와. 네, 최근에도 또 활발한 공연 등 또 활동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아, 제가 한참 동안 그 활동을 좀 뜸하게 하다가 이제 새로운 음반을 발표를 하고 그 사랑 하나 슬픔 둘이라는 신곡을 준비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도 올라 있고 여러 방송한 그 화면들을 보시고 사랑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대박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큰 사랑 받기를 기원하면서 그러면은 가장 인기 있던 곡 중에 세 곡이죠.
네, 네,
푸른 시절, 영아, 눈이 큰 아이.
네.
정말 너무나도 많은데요. 그 중에서 푸른 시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꽃비가 내리더니 오늘은 공원에서 소녀를 만났다니 수줍어 말 못하고 얼굴만 붉히는데 앞서간 발자국이 두 눈에 가득 차네. 찡하는 마음이야 뭐라고 말 못해도 찡하는 마음이야 괜시리 설레는 걸. 어젯밤 꿈속에서 무지개 피더니만 오늘은 공원에서 소년을 만났다네. 수줍어 말 못하고 얼굴만 숙이는데 햇살이 눈에 들어 두 눈이 반짝이네. 찡하는 마음이야 뭐라고 말 못해도 찡하는 마음이야 괜시리 설레는 걸. 찡하는 마음이야 뭐라고 말 못해도 찡하는 마음이야 괜시리 설레는 걸. 자, 이번에는 김만수가 처음 가수로 데뷔하면서 김만수 1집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노래입니다. 눈이 큰 아이라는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청바지를 즐겨 입던 눈이 큰 아이 이슬비 오는 밤길에는 우산을 들고 말없이 따라갔던 눈이 큰 아이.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지금 어디 있을까 눈이 큰 아이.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청바지를 즐겨 입던 눈이 큰 아이, 흰 눈이 오는 밤길에는 두 손을 잡고 말없이 걷자던 눈이 큰 아이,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지금도 생각나는 눈이 큰 아이, 눈이 큰 아이, 눈이 큰 아이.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잘 들었죠. 눈이 큰 아이, 정말 눈이 큰 아이가 누굴까? <laughs> 너무나도 궁금한 네, 대목이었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제가 나이가 좀 어렸을 때는 눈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랬을 <laughs> 것 같아요.
네, 네.
네.
눈도 굉장히 크고 또 눈동자가 제가 조금 약간 갈색이거든요.
네. 어, 그러시네요. 가까이서 보니.
네, 그래서 그 많은 언니들이 네, 매혹의 갈색 눈동자, 뭐 백마탄 왕자.
어, 네. 어,
그런데, 네, 근데 요즘 나이가 들면서 이제 눈이 많이 주저앉았어.
세상에. 어, 아니에요. 지금도 크신데.
그래갖고 이제, 예, 그래서 눈이 작은 애로 변했습니다.
아,
네.
어떻게 저도 한번 눈이 큰 아이 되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막 이런.
아니 그 대신에 키가 크잖아요.
네. 아, 네.
네.
저는 키가 큰 아이입니다.
네.
네, 정말 말 그대로 아까 푸른 시절도 그렇고요. 그냥 인생이 그때도 그렇고 정말 푸른, 말 그대로 푸른 시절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항상 그 푸른 마음을 갖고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가사도 무척 서정적이었고요.
네.
네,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곧 앞으로 새로운 음반을 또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그 여러 분야의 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게 또 이렇게 특색 있는 곡들을 좀 준비를 해서 예전의 히트곡들을 다시 재해석해서, 네, 편곡도 다 다시 해서 새로운 음반을 머지않아서 네, 발표를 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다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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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럼 새로운 음반에는 어떤 장르를 도전해 보실 계획이신가요?
아, 그건 비밀이기 때문에 지금 얘기 안 합니다. 네, 나중에 나오면 들어보시면 됩니다.
아, 아직 비밀이고, 네. 아, 네.
네.
<laughs> 네, 그럼 혹시 기존의 곡도 다시 한번 리메이크로 하시는 건지?
네.
아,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오늘 이렇게 한밤의 콘서트 첫 방송 했는데 어떨 것 같으세요? 한번 <laughs> 덕담이라도 <laughs> 한마디.
그러니까 한밤의 콘서트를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첫 회에 출연을 했는데, 다른 프로그램하고 조금 차별화를 해서, 네, 조금 좀 색다르게, 이렇게 해서 준비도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색다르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열심히 하게 되면, 네, 다 시청률도 올라가고, 네, 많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열심히 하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로 열심히, 키가 큰 아이가 <laughs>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밤의 콘서트 저희가 준비한 곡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즐거우셨으면 참 좋았을 건데요. 네, 저희는 찾아가는 방송으로 전국 어디서나 이런 라이브 카페가 있는 곳이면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온라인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TV로 함께 참여하실 수 있고요. 언제든지 이 방송 어땠는지 소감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함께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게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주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추억의 음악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밤의 콘서트를 진행하는 MC 송영빈이었습니다.
바람에 날려 지는 낙엽은 새봄에 꽃 피는 꿈을 보겠지. 간밤에 보았던 영아의 꿈은 새봄에 온다는 기별이겠지. 나는 왜 어느새, 나는 왜 어느새 기다려진다고 꿈에 졌나. 영원한 샘처럼 솟아나는 정 접어두고 영원한 꿈속에 다시 꽃 피는 날 기다려. 감사합니다. 긴 머리 날리며 떠난 저 길에 진달래 한아름 피어나겠지. 창가에 어리는 기나긴 꿈은 한아름 피어난 사랑이겠지. 영원 나는 왜 어느새, 나는 왜 어느새 기다려준다고 꿈에 졌나. 영원 없는 샘처럼 솟아나는 정 접어두고 영원한 꿈속에 다시 꽃 피는 날 기다려. 영원. 감사합니다.